어, 그만큼 길도 시골길 수준의 좁은 도로만 있었어요. 그런데 아파트 들어오는 거 생각하면은 그 좁은 도로로는 도저히 수용이 불가능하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안녕하세요, 내 집 찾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경기도 하남시에 위치한 감일지구의 도로 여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거예요. 어, 도로 여건 생각보다 중요한 거 아시죠? 새로운 동네에 살게 되면은 어디로 가는지에 따라서 도로가 좋으면은 거리가 좀 길어도 금방 갈 수 있고, 도로 여건이 좀 안 좋으면은 가까워도 멀게 느껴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영상 감일지구에 관심 있는 분이라면은 꼭 한번 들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감일지구에는 사실 그렇게 잘 알려진 도로가 없어요. 이 감일지구는 재개발 지역이 아니라 오랜 세월 그린벨트였던 곳이 택지지구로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어, 그만큼 길도 시골길 수준의 좁은 도로만 있었어요. 그런데 아파트 들어오는 거 생각하면은 그 좁은 도로로는 도저히 수용이 불가능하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기존에 있는 도로를 확장하거나 새로운 도로를 까는 중에 있습니다. 현재 감일지구에 있는 도로는 감일백제로, 감일중앙로, 감일순환로. 저도 이 감일지구에 대해서 알아보면서 새로 알게 된 도로 이름들입니다. 예, 저는 정말로 이곳저곳 열심히 다니기 때문에 웬만한 동네의 중심도로는 알고 있거든요. 저한테는 생소해요. 그런데 감일지구에 살지 않은 분이시라면은 이런 이름도 처음 들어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이전 영상에서도 이야기했지만 어, 감일백제로, 감일지구의 중심도로인데요. 예, 약간 남쪽으로 좀 치우쳐져 있기도 했습니다. 산이 있기 때문에 이 남쪽으로는 아파트가 많이 안 지어졌는가 하면은 좀 그에 비해서 북쪽, 즉 외곽순환고속도로 사이에 아파트들이 많이 지어져 있는데요. 도로를 하나하나 설명해 드리기보다는 도로 여건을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떤 걸 이야기해 드릴 수 있냐면, 위치는 분명히 경기도 하남시이지만 도로는 서울로 가는 길이 압도적으로 여건이 좋습니다. 제가 그 동네를 보여드린 영상에서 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생각보다 이 서울 뭐 올림픽공원이나 거여동, 마천동 일대로 향한 도로는 만들어진 지 얼마 안 되거나 아니면 확장공사 중이에요.
실제로 보여드리면 지금 이편한 세상 아파트와 함께 새로 만들어지고 있는 도로예요. 감일중앙로의 일부인데요. 현재는 마무리 공사 단계고 다 만들어지면은 감일지구와 마천동이 바로 연결이 돼요. 서울 방향으로는 빠른 속도로 발전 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향후에 어, 얼마 안 가서 이제 더 그 이용하기가 편리해질 거라고 느껴지는데, 그거에 비하면은 하남 시내로 가는, 즉 이제 하남 시내라고 하면은 최근에 지하철 오 호선 개통한 풍산동이나 아니면 하남시청 이 일대로 가는 도로 여건은 그렇게 좋지가 못해요. 도로가 없는 건 아닌데 어, 도로가 좀 좁아요. 하남 시내와 감일지구 사이에 사람이 많이 사는 동네가 별로 없거든요.
지도를 통해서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은 감일지구하고 하남 중심지 거리는 어, 감일지구에서 올림픽공원 쪽 가는 것보다 훨씬 거리가 깁니다. 거기다가 과거에 그린벨트 지역이었기 때문에 굳이 도로가 잘 깔려 있을 필요가 없었어요.
그러나 어, 이 길이 이렇게만 남아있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몇 달 전에 정부가 발표했죠. 삼 기 신도시에 하남 교산지구가 들어간다고요. 그럼 교산신도시가 이 하남 시내와 감일지구 사이에 위치하기 때문에 길은 넓어질 수밖에 없어요. 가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이 춘봉동이라고 하는 곳이 이 교산신도시 일대인데요. 예, 그곳 가보시면은 신도시가 만들어지는데 어, 이 정도 도로 여건으로 주민들 소화 절대 못할 거예요. 예, 그런 점을 생각하면은 계속 이제 확장 논의는 이어져 왔던 걸로 기억해요. 지금 뭐 서울로 통하는 길보다는 시기가 늦어지겠지만 향후에 하남 시내 쪽으로도 가기가 나쁘지 않다는 거 이야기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현재 감일지구에서는 어느 쪽으로 가기가 편하냐, 이게 궁금하실 거예요. 세부적으로 말이죠. 강동구 천호동, 잠실, 그리고 가락시장, 뭐 이 정도가 가장 감일지구에서 수월하게 이동할 수 있는 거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거기다 추가적으로 얘기하면은 뭐 올림픽공원은 거의 이웃 동네 수준이고요. 사실 실제 거리는 한 삼, 사 킬로미터밖에 나오질 않습니다. 또 하나는 이제 위례 신도시, 예, 위례로 가는 길도 생각보다 잘 닦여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그쪽으로 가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 정도 지역이 현재 감일지구에서는 제일 편하게 갈 수 있는 동네들이 아닐까 싶고요. 그리고 이제 간선도로를 좀 볼게요. 간선도로로는 서하남 아이씨가 별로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하고 있어요. 한 일 킬로미터 거리, 아주 가까운 곳에 있어서 외곽순환고속도로 이용하기가 매우 수월해요. 그런데 고속도로가 좀 가까이 있다 보니까 꼭 장점만 있는 건 아니에요. 감일지구의 북쪽, 즉 고속도로가 가까이 있는 아파트들은 차량 소음이 좀 들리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봤어요. 예, 왜냐면 이 외곽순환고속도로는 고속도로 중에서도 차로가 상당히 많은 도로로 유명하잖아요. 기본 왕복 팔 차로, 그 다음에 십 차로까지 되는 곳도 있어요. 그 정도로 교통량이 많은 곳이기 때문에 차량 소음이 어느 정도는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이제 실제 살아보신 분들이 댓글 달아주시면은 좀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서울 좀 먼 동네는 가기가 불편할까요? 이게 궁금하실 텐데요. 올림픽대로나 강변북로 진입까지는 그렇게 불편한 편이 아니에요. 대략 거리는 육 킬로미터에서 칠 킬로미터 정도 나오거든요. 그러면 다른 서울 동네였다면은 어, 좀 너무 길지 않나 이런 생각할 수 있는데, 예, 이 송파구 일대 있죠. 감일지구와 올림픽대교 사이에 있는 이 올림픽공원 있죠. 이 일대 도로는 상당히 넓게 형성이 돼 있어요. 그래서 도로가 넓기 때문에 제 경험상으로 그래요. 차가 몰린 시간대에도 그렇게 심하게 막힌다 이런 거 좀 덜 느꼈거든요, 확실히. 그래서 한 육 킬로미터 정도 돼도 신호가 없어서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는 강변북로나 올림픽대로 가기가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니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외에도 간선도로 계획이 또 없는 건 아니에요. 뭐 인근에 세종포천간 고속도로도 이 감일지구 뒤쪽을 지나가기 때문에 향후에는 남북으로 이동하는 것도 좀 더 수월해지지 않을까 싶고요. 미래에 생길 고속도로에 대해서는 감일지구의 미래와 전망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는 영상에서 좀 더 자세히 언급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하남 감일지구의 도로교통 여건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예, 도로가 새로 만들어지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좀 시간을 두고 지켜보면은 수월하게 갈 수 있는 곳이 좀 늘어나지 않을까 싶어요. 예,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저도 좀 이 감일지구 보면은 좀 신기해요. 뭐가 신기하냐면은
인근의 위례 신도시를 중심으로 이야기를 해보면요. 참고로 감일지구와 위례 신도시는 여러분이 생각한 것보다 굉장히 가깝습니다.
위례가 행정구역 세 곳으로 나뉘어요. 서울, 성남, 하남. 그 중에 하남 위례는 이곳이 하남시임에도 불구하고 하남 구시가지 쪽으로 가려면은 다른 행정구역을 거쳐서만 갈 수 있는 환경이었는데 그 정도로 이 일대에 도로가 없었어요. 그런데 이제 감일지구 쪽을 경유하면은 다른 행정구역 거치지 않고도 이렇게 하남시로 갈 수 있는, 예, 그런 여건까지 마련이 된 거예요. 그 정도로 이 주변의 도로는 새로 만들어지고 있는 곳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도로에 대해서 좀 더 기대를 가져볼 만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저의 영상이 유익했다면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예, 항상 저한테 큰 힘이 되고 있어요. 예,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은 어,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해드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